안녕하세요. 저는 댄서 McJo 조민철이라고 합니다. 제가 아무래도 직업이 댄서다 보니 비니나 모자 같은 거 자주 쓰고 땀도 나고 그래서 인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이렇게 좀 이쪽으로 M자 탈모가 좀 많이 진행 중이에요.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좀 모발도 얇아지고 숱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저는 원래 이 동네 주민이어가지고 이렇게 오며 가면서 좀 오랫동안 있는 걸 봤고 인터넷에서도 이미 유명하다고 제가 여러 가지 좀 자료를 좀 많이 찾아보면서 아무래도 탈모인들은 병원에 <laughs> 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사실은 공연 같은 데 갈 때 그 부분 가발로 그 샵에서 세팅을 하고 공연을 많이 해요. 내 머리로 세팅한 머리를 공연하는 모습을 본다면 너무 뿌듯할 것 같습니다.
하는 나이인데 티 잘 되세요?
많이.
진짜 많이 되세요. <laughs> 지금이 제일 긴장될 때.
네.
수술 들어가기 직전. 오히려 이제 수술 들어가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시거든요.
네, 이렇게만 된다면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풍성해져서 오겠습니다.
I'll be back.
이쪽으로 <laughs> 오실게요.
저는 지금 새로 태어났습니다. 얼굴이 많이 작아졌고요. 뭔가 벌써부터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 된다면 소원이 없을 것 같네요. 최고입니다. 다음에 풍성해진 앞머리와 함께 찾아뵙고 싶네요. 감사합니다. 수술 아닌 날 오니까 편안한 분위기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<laughs> 네.
<laughs> 벌써 6개월이 됐어요.
그러게요.
오, 너무 좋다. 이마가 이제 넓지 않아요.
<laughs> 좋아요.
지금 마찬가지로 좋아요.
방향 너무 잘 잡혔고 걔들이 이제 자라날 거예요. 자라나면서 더 자연스러워질 거고 더 많이 채워질 거고 체험만 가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, 잘 자라나고 있네요.
지금 괜찮은 상태인가요?
너무 좋아요.
네.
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잘 됐다.
일단 이런 옆머리, 요 헤어라인 쪽은 되게 거의 그냥 완벽하게 났다시피 해서 이제 자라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앞머리 쪽에 약간 볼륨감이 생기니까 머리도 저번보다 앞머리 내리고 다니기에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모자를 좀 많이 쓰고 다녔는데 그냥 요즘 자연스러워서 그냥 지금 이런 식으로 그냥 풀르고 다니기도 하고, 뭔가 옆에서 봤을 때 약간 빛 비치면 이런 데가 휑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옆모습에서는 그렇지 않은 모습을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아무래도 직업상 이렇게 막 몸을 막 움직이니까 난감한 순간이 많이 있었는데, 이게 수술을 한 이후에는 그런 상황에도 좀 자신감이 있고 땀이 나서 젖었을 때도 오히려 더 자신감이 있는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